뉴욕타임스의 헤드라인이 떴습니다. 트럼프, 한국의 3,500억 달러 투자 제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 전문 유튜버 임솔입니다. 오늘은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가져왔어요. 지난주 터진 이 뉴스 다들 보셨죠? 처음엔 저도 그냥 단순한 경제 협력 제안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뉴스를 깊이 파헤쳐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이 제안의 핵심에 바로 조선업이 있었던 겁니다. 미국이 왜 갑자기 한국 조선업에 이토록 간절한 러브콜을 보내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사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 협력을 넘어서는 거대한 지정학적 게임의 시작이에요. 미국과 중국 사이의 패권 경쟁, 그리고 그 중심에 놓인 한국의 선택. 이 모든 것이 바다 위 거대한 철의 요새들, 바로 선박을 둘러싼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실제로 지난 7월 말에 있었던 한미 무역 협상에서 정말 드라마틱한 일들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에 4천억 달러라는 천문학적 투자를 요구하며 25% 관세로 압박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국이 굴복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일본과 유럽이 이미 항복한 상황에서 한국이 혼자 버틸 수 있을 거라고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삼성의 이재용, 현대차의 정의선, 한화의 김동관. 각자 다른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한 이들이 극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들이 각각 따로 움직였다면 아마 평범한 결과로 끝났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정말 만약에 이 세 사람이 하나가 되어 움직였다면 어떨까요? 자, 이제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 상황을 바탕으로 하되 그 안에서 벌어진 극적인 전개를 재구성한 것입니다. 팩트와 픽션이 절묘하게 결합된 한국 경제사의 길이 남을 48시간의 기록입니다. 먼저 현재 바다를 누가 지배하고 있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제가 최신 데이터를 분석해봤는데 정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전 세계 선박 건조량을 보면 중국이 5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척 중 한 척은 중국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한국은 28%로 두 번째, 일본이 15%로 세 번째, 그리고 미국은 놀랍게도 1% 미만입니다. 이 숫자가 왜 중요한지 설명해 드릴게요. 1970년대만 해도 미국은 세계 조선업을 주도하는 강국이었어요. 거대한 조선소들이 동서부 연안을 따라 즐비했고 수십만 명의 조선업 종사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미국의 조선업은 사실상 붕괴 상태예요. 군함 제조에만 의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조선업을 장악하면서 미국은 심각한 딜레마에 빠졌어요. 전 세계 해상 물류의 90%가 중국이 건조한 선박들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 입는 옷, 먹는 음식의 대부분이 바다를 건너와요. 그런데 그 운송수단을 경쟁 상대국이 독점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런 상황을 경제 안보의 적신호라고 표현했어요. 그래서 미국은 절실하게 대안을 찾고 있었습니다. 신뢰할 수 있으면서도 기술력을 갖춘 파트너 말이에요. 바로 그때 미국의 눈에 들어온 것이 한국이었습니다. 한국에는 다른 나라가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기술력이 있거든요. LNG선 건조 기술에서 한국은 세계 1위예요. 전 세계 LNG선의 70%를 한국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술인지 아세요? LNG선은 영하 162도의 액화천 연가스를 운반하는 선박이에요. 조금만 실수해도 대형 폭발 사고가 날 수 있는 정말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30만 톤급 초대형 원유운반선을 만들 수 있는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예요. 극지용 쇄빙 LNG선 기술도 한국이 독보적이죠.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이 세 회사가 보유한 기술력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7월 말 워싱턴에서 벌어진 일들을 들려드릴게요. 2025년 7월 29일 오후 2시 워싱턴 DC 상무부 건물 12층 회의실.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의 차가운 목소리가 회의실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고 있었어요. 48시간 내에 최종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4천억 달러 투자와 25% 관세율 수용. 이것이 미국의 마지막 제안입니다. 구윤철 부총리의 이마에 땀방울이 맺혔습니다. 상황은 절망적이었어요. 일본은 이미 15%로 관세를 낮춰받았고 유럽연합 역시 같은 조건으로 합의를 마친 상태였거든요. 바로 그 순간 인천공항 프라이빗 터미널에서는 검은 정장을 입은 한 남자가 보잉 777 전용기에 오르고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었어요. 그의 손에는 극비 서류가 담긴 검은 가방이 들려 있었죠. 같은 시각 펜실베이니아 필라델피아의 한화조선소에서는 김동관 부회장이 거대한 선박 건조 현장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의 휴대폰에 긴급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워싱턴으로 오라는 이재용 회장의 연락이었습니다. 한편 현대차 미국 본부에서는 정의선 회장이 수소 연료전지 엔진을 만지며 무언가를 결심하는 듯 했습니다. 한국 경제의 삼각축을 이루는 세 거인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7월 30일 새벽 3시 워싱턴 DC 외곽의 한적한 저택. 3대의 검은 차량이 조용히 도착했습니다. 둥근 테이블 위에는 각자가 준비해온 기밀 자료들이 놓여 있었어요. 이재용 회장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각자 가진 카드를 모두 공개해야 할 때입니다. 정의선 회장이 홀로그램 프로젝터를 작동시켰습니다. 3차원으로 구현된 수소 생태계 시스템이 공중에 떠올랐어요. 현대는 수소 생태계를 완성했습니다. 발전부터 저장, 운송까지 전 과정을 통제할 수 있어요. 이는 단순한 자동차 기술이 아닙니다. 에너지 혁명의 핵심이죠. 김동관 부회장이 자신의 태블릿을 조작하자 화면에 거대한 우주 발사체와 해상 플랫폼 영상이 나타났습니다. 한화는 단순한 조선소가 아닙니다. 우주 발사체부터 해상 플랫폼까지 미래 모빌리티의 모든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어요. 이재용 회장이 노트북을 열자 네오 칩의 상세 스펙이 화면에 나타났어요. 삼성의 뉴로모픽 AI 칩입니다. 이것이 있으면 자율주행부터 우주항법까지 모든 것이 가능해집니다. 현재 AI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엔비디아보다 10배 이상 효율적이에요. 세계 기업의 기술이 하나로 연결되는 순간 회의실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 세계 기술이 통합된 시스템이 구현되었거든요. 육상의 자율주행차, 해상의 무인 플랫폼, 우주의 탐사선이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따로따로는 강하지만 합치면 정말 대단하군요. 김동관 부회장이 감탄사를 내뱉었습니다. 미국도 감히 무시할 수 없는 거대한 힘이 됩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패권의 문제예요. 정의선 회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결론을 내렸습니다. 러트닉이 4천억 달러를 요구한다고 하죠. 우리가 제안할 기술의 가치는 그의 10배입니다. 이제 우리가 주도권을 쥘 차례예요. 다음 날 7월 30일 오후 2시 미국 상무부 12층 회의실에서 운명적인 대결이 시작되었습니다. 러트닉 장관이 차가운 목소리로 운을 뗐습니다. 4천억 달러. 이것이 우리의 최종 요구사항입니다. 일본은 5,500억 달러, 유럽연합은 6천억 달러를 약속했어요. 이재용 회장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장관님, 저희는 돈 이야기를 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그가 리모컨을 조작하자 대형 스크린에 모빌리티 혁명 2030이라는 로고가 나타났습니다. 저희가 제안하는 것은 미국이 다음 세기 동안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투자가 아닌 동맹이죠. 정의선 회장이 발표를 이어받았습니다. 현재 테슬라가 해결하지 못한 자율주행의 마지막 퍼즐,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김동관 부회장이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스페이스X도 블루 오리진도 시도하지 못한 우주 상업화의 완전체입니다. 러트닉 장관의 표정에 처음으로 관심 있는 빛이 스쳤어요. 하지만 여전히 투자 규모가 문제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결정적인 한방을 날렸습니다. 투자가 아닙니다. 기술 동맹이에요. 저희 기술의 가치는 10조 달러입니다. 이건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회의실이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구윤철 부총리가 마지막 일침을 가했습니다. 오히려 미국이 저희에게 기술 사용료를 지불해야 하는 것 아닙니까? 러트닉 장관이 급히 회의 중단을 선언하고 백악관에 보고하기 위해 자리를 떴습니다. 첫 번째 교전은 한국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날 오후 5시 백악관 오벌 오피스. 트럼프 대통령의 목소리에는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한국 놈들이 우리를 우습게 보는군. 기술 사용료를 우리가 내라고. 그는 즉시 25% 관세를 고수하고 중국과의 모든 경제협력도 중단하라고 명령했습니다. 한편 워싱턴의 비밀 저택에서는 3명의 기업인이 트럼프의 발언을 CNN 뉴스로 시청하고 있었습니다. 예상대로군요. 트럼프다운 반응이에요. 정의선 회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아직 마지막 카드가 남아 있습니다. 트럼프가 정말로 원하는 게 뭔지 보여줄 시간이에요. 그는 노트북을 열어 특별한 파일을 실행했습니다. 트럼프는 돈이 아니라 패권을 원해요. 중국을 이기고 싶어 하죠. 그럼 그걸 확실하게 보여주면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요? 정의선 회장이 물었습니다. 한중러 기술 동맹이라는 카드를 꺼내는 거예요. 진짜가 아니라 가짜로 말이죠. 트럼프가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를 현실인 것처럼 보여주는 겁니다. 8월 1일 오후 11시 백악관 상황실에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는 놀라운 뉴스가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대통령님, 한국이 중국, 러시아와 새로운 경제블록 형성을 발표했습니다. 한중러 기술 동맹이라고 합니다. 트럼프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뭐라고? 국방장관이 추가 보고를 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기술이 중국과 러시아에 넘어가면 우리의 군사적 우위도 위험해집니다. 바로 그때 이재용 회장의 비디오 메시지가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님, 저희는 여전히 미국과의 동맹을 원합니다. 하지만 일방적인 요구는 받아들일 수 없어요. 정의선 회장이 화면에 등장했습니다. 저희가 제안한 기술 동맹을 거부하신다면 저희는 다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동관 부회장이 마지막 경고를 했습니다. 24시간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최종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8월 1일 오전 11시 59분 데드라인 1분 전. 트럼프 대통령이 직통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이재용. 네, 대통령님. 너희 제안. 다시 들어보자. 이재용 회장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기술 동맹입니다. 투자가 아닌 파트너십이에요. 미국과 한국이 함께 세계를 이끌어가는 거죠. 정의선 회장이 구체적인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관세는 15%로 조정하고 기술 공유는 50대 50으로 진행합니다. 김동관 부회장이 마지막 당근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와의 기술 동맹은 즉시 철회하겠습니다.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트럼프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좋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 이 기술로 중국을 완전히 제압할 수 있어야 한다. 이재용 회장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였습니다. 대통령님. 한미 기술 동맹으로 21세기를 완전히 지배하는 거예요. 트럼프가 만족스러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래, 바로 그거야. 딜. 6개월 후 뉴욕 타임스퀘어의 거대한 전광판에는 한미기술 동맹이 세계를 바꾸고 있다는 헤드라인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백악관 로즈가든에서는 역사적인 서명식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2025년 7월 31일 3명의 한국인이 미국을 설득시킨 날, 이것이 바로 트라이앵글 동맹의 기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실화일까요? 픽션일까요? 중요한 건 한국이 가진 기술력과 협상력이 이런 시나리오를 충분히 가능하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진 조선업 기술, 반도체 기술, 자동차 기술은 정말로 세계 최고 수준이거든요. 앞으로도 한국이 어떻게 미국과의 관계에서 주도권을 잡고 중국의 부상에 대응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인생은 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